아, 응, 얼른 먹어. 얼마 안 남았잖아. 응, 아, 아. 아이고, 할 말이 많아요. 자, 어, 그렇구나. 아이고, 아이고. 엄마가 이거 다 먹고 이야기 들어줄 테니까 요거 먼저 다 먹으면 안 돼? 어, 그래. <laughs> 얼른, 자, 얼른. 이게. <laughs> 까꿍, 까꿍, 까꿍. 자, 먹자. 옳지. 옳지. 아이고, 밥만 먹으면 꼭 할 말이 많더라. 음, 음. 어디 보자. 30, 40 남았네. 아이고. 아, 아, 어, 그래요. 자, 됐어. 옳지, 옳지. 방구 꼈어? <laughs> 아니, 어. 아, 옳지. 아이고, 잘 먹어요. 아이고, 잘 먹어요. 너 똥 싸? 아니, 알았어. 엄마 말 안 걸게. 얼른 먹자. 어, 다 먹었다. 다 먹었대요. 아, 잘 먹으니까 너무 이쁘네. 어, 잘 먹으니까 너무 이뻐. 응? 내 트름 할까? 꼭 할 거야? 꼭 해야지. 응. 아.